뭐랄까 윤석열은 어, 일본하고 공항 직원들의 마음만 얻었단 말이에요.
어.
근데 또 김건희는 또 우리가 얘기를 해야 돼.
어.
패션으로서 일본을 또 사로잡았다라고 하는 아주 젖같은 건희 그 어, 젖같은이라 그랬어요 저는. 아,
아니 뭐라고요? <laughs> 잠깐 발음이 왜 그래?
응? <laughs>
어리굴 젖같은 이 그런 그 칭송 기사들이 저렇게 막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한국의 패션 리더 김건희, 일본 언론 관심 폭발, 뭐 한국 경제 이렇게 났는데 여기서 보면 뭐 프라이데이라고 있어요.
자,
현지 매체 프라이데이는
네. 그러니까 프라이데이란 데서 이 얘기를 다뤄준 거야.
어, 뭐 윤 대통령 일본 방문보다 김 여사가 더 주목받고 있다.
음.
김 여사의 패션이나 애용품이 한국에서 매일 뉴스가 될 정도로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다.
이게 뭐 요미우리라든지 아사히 뭐 이런 데 실린 게 아니라 나 이름도 좀
음.
프라이데이.
느낌이 쎄하잖아?
프라이데이.
프라이데이? 그래서 프라이데이가 뭐 하는 신문인지를 찾아봤어요.
네.
썬데이 서울이잖아.
<laughs>
와.
어?
뭐 좋겠어요. 일본 언론에 어쨌든 나와가지고 뭐 좋다고 하니까.
아니 이번 건 안 팔렸을 것 같아.
뭐,
옷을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어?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어, <laughs>
<laughs> 아니 저, 저기 봐봐. 일단 일단 딱 표지부터 보면 대충 안에 내용을 알잖아.
어,
저 저기 전체에 있는 여자들 입은 옷보다 김건희 옷을 더 많이 입은 거야, 김건희가.
어,
왜요? 줄리한테 딱 어울리는 잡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비슷하네. 예, 어울리긴 하는데, 어,
따라서 이 얘기 나가고 이제 속편.
음.
자, 이어질 때.
네.
자, 김건희 여사의 과거. 뭐 이런 얘기 해가지고 이걸로 갖고 열심히 또 프라이데이가 아, 뭐 합성을 하든 어떻게든 해가지고 또 앞으로 잘근잘근 씹어줄 걸로 기대가 되고요.
어, 네,
또 이게 또 잘 팔리면 경쟁업체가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네, 네, 뭐,
네.
아니 근데 댓글 보면 다 뭐라고 같, 아, 밀랍 인형 같다. 인형은 인형인데 밀랍 인형 같다.
음.
그다음 마네킹 같다. 이런 댓글들이
근데 안티 안티는 대만이 최고야. 대만이 바로 속보로 기사를 냈어요.
음.
근데 올린 사진이 심령 사진을 올렸어.
아, 대만 사진? 대만이 아니고 홍콩.
아, 홍콩 사진이.
홍콩 언론인데, 이거는 이제 요런 사진이거든요.
오, 오, 오,
오, 세상에.
어,
오,
왜, 왜 저런 사진을.
그래서 이런, 이 스타크래프트의 제일 앞에 있는 그, 그거랑 합성한 사진도 있더라고.
오, 오.
오.
나 그건 안 가져왔는데,
<laughs>
맞다. 저 얼굴 어디서 많이 뵀다 했더니 나는 나는 조커하고 처키를 합쳐놓은 줄 알았거든.
어. 한번 찾아볼까? 찾아볼까요? 김건희 스타크래프트.
그리고 스타크래프트 그 저기 뿔 달린 여인 그거네.
어.
어,
어, 보자.
캐리건, 캐리건.
캐리건?
어, 스타크래프트 캐리건이라고 치면 나오는데
어. 캐리건.
보자.
아, 그 두 번째 줄에 있잖아, 캐리건.
요렇게 해서
어.
없는데? 잠깐만.
아니, 두 번째 줄에 캐리건이 뭔지를 보여드리라고. 우리 스타 좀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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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음.
어, 이거잖아.
요거거든요. 아이고, 삭제됐대.
딱이잖아.
어,
응.
에이씨.
어,
아니, 왜, 왜 브리자드 사진을 삭제하고 지랄이야? 네.
아무튼 요런 요 사진 스타크래프트에 있는데 요거랑 뭐 비슷한 거 아닌가라고. 음.
어머,
뭐 비슷하죠? 예. 샥.
더 무서워요.
현실판 캐리건이었네.
이거 합성한 것도 있던데 이제 없어졌네.
음,
아무튼 뭐 이렇게 했는데 이게 진짜로 있는 게 이게 링크도 달아놨더라고요.
아씨. 아, 근데 진짜 저 손은 아무리 탬버린의 장인, 장인이라고 하지만,
왜 안 들어가죠?
네.
어, 너무 살벌해. 저 주먹에 맞으면, 아, 턱주가리 날아갈 것 같지 않아?
음,
여기 진짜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끝나고 돌아왔으니까, 자,
이런 사진.
와.
이번 주부터 우리 캐리건이 이 프라이데이를 비롯한, 네,
음,
어,
예, 색, 이게 새끼요리상하고의 이 과거의 아름다운 사랑 얘기, 요런 거부터 시작해갖고 아주 집중적으로 퍼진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뭐 안도 다다오도 만났더라고.
네. 그러게.
어, 거기서 저분한테 옷 선물 받다니까
음.
대박.
건축가가 옷을 만들어줬어.
건축가인데?
응.
어,
<laughs> 네, 명신이가 십칠 일 일본 도쿄 소재 식당에서 안도다다와 오찬을 함께하며 친교를 다졌다고 합니다.
뭐,
그러니까, 아, 이게 김건희 입장에서는 졸라 빡 도는 거야. 중동 가서도 지가 따라다니면서 끝까지 따라다녀. 심지어 아니 이게 둘만 만나다니까 끌어낼 때까지 따라다니면서 같이 정상 그 정상들 그 회의에 참여를 했는데 일본은 철저하게 김건희를 배제를 시켜버린 거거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할 게 없으니까 음. 저러고 저러고 나름 지 나름대로 가갖고 어떤 스케줄 소화를 한다고 한 건데 그게 제일 했던 게, 아 근데 우리 다다 아저씨는 왜 자꾸 저기 이불 속에서 본 그 꼬맹이, 어?
음.
응?
아, 아, 저 주온, 주온, 주온의 그
뭐 주원의 뭐 토-, 토로인가?
아,
아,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더 쉬워?
토시오, 토시오.
토시오, 토시오. 토시오하고 저렇게 또 닮았나 몰라.
어,
근데,
저렇게 놔두니까 캐리건하고 토시오의 만남 같잖아.
근데 이렇게 사진을 찍으니까 예전 사진이 자꾸 생각이 나서. 어.
음.
예전부터 눈빛은 좀 그랬구나, 우리 토시오가.
근데 이거는 대놓고 저 사진이었는데 요번에는 되게 떨어져서 사진 찍었어요. 어.
근데, 근데 떨어뜨려 놔도 머리가 훨씬 더 크네요. 오히려 예전보다 지금 머리가 더 큰데? 응?
<laughs>
아니 좀 붓기나 빠짐 가지 너무 급하게 시술한 거 아니야? 이 정도 되면? 어.
다른 사람이죠. 네. 이제 안도 다다오 치면 이 사진 뜨게 하려고 일부러 간 것 같아.
아.
왜냐면 안도 다다오 나올 때마다 이 사진이 뜨거든. <laughs> 그러면 <laughs> 김건희도 싫을 거 아니야, 이 사진은 자기도.
왜 싫어?
<laughs> 에?
아니 자기랑 다르니까 지금.
딴 사람인 줄 알고 사람들이.
아, 아, 얼굴이.
어.
아니, 근데 얼굴은 계속 달라지고 있잖아요.
어. 아니 그러니까 그거 덮어야지 이걸로.
근데 이제는 이제는 저 얼굴로 못 돌아가거든. 이미 너무 커져 버려 갖고 이게 예, 너무 커져 버려
아, 그쵸. 네. 어, 커져버려서.
컸다고요?
이 얼굴로 못 돌아간다고. 어.
어, 정말 변신의 우려가 있어서. <laughs>
이게 저 때까지만 하더라도 골조가 그래도 원골조였을 가능성이 높은데
네.
음.
음,
그 후로도 계속 털고 인테리어를 해가지고 이제는 이제 골조, 기본 골조도 다 떨어진 데다가 워낙에 이제 내장재, 외장재를 많이 붙여가지고 <laughs> 과거의 건물로 돌아갈 수가 없는 상황인 거야.
네. 음.
어?
기본 뼈대도.
아,
근데 이 양반도 그, 가, 그 항상 시선을 <laughs> 사십오 도 보는 거는 어, 어디를, 어디를 보고 있는지를 모르겠어.
어딜 보고 계신 거예요?
사진을 찍으면서.
음.
네. 저 얼마나 손이 근질근질했으면 못 가게 하려고 잡고 있네요.
아무튼 그렇고요.
<laughs> 혹시나 왼손이 나갈까봐 오른손이 격렬하게 잡고 있네요, 손을. 습, 네.
은근슬쩍을 방지해야 된다.
습관 나올까봐.
어, 습관 나오면 안
음.
네.
된다. 자, 그래서 무슨 뭐 여기 이런 데 가고 해가지고 뭐 사진 찍는데도 뭐 뒤에
음.
야, 정말 돋보이네요.
뒤에 애들 뭐도 없고.
네, 도쿄 한국대학에 가서,
네. 뭔가 나팔 봐서 해바라기가 피어 있는 것처럼.
보통 보통
네.
어,
어린이들이랑 사진 찍으면 가운데 있는 성인은 좀 무릎을 꿇던가 같이 배려를 하잖아요.
음. 음. 그렇죠.
없어. 이 뒤에 애들은 막 난리야. 얘들은 안 나왔어.
그러니까 진짜 이런 사진을 보니까 우리 지우 노래가 생각나는 거예요.
<laughs>
대갈명신.
존나 커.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노래예요, 노래. <laughs> 네.
어?
그리고 무슨 여기 민예관인가 뭐 이런 데 갔대요. 가가지고 뭐 사진을 많이 찍고 요거를 이제 방명록을 남겼습니다.
어, 네.
방명록을 남겼는데 이거 남길 때마다 어, 자,
만길 때마다 증거예요. 네.
어머.
어떡해?
누가 봐도 틀림없지 않습니까?
같은 펜으로 썼나 봐.
난 저걸 볼 때마다 기분이 나쁜 게 저기 송명훈이라고 <laughs> 맨 밑에 이름이 오명훈하고 송,
<laughs> 오명훈.
음.
송, 송성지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저걸 볼 때마다 자꾸 내 이름이 생각이 나는 거야.
아,
잊을 수가 없거든.
뜨끔뜨끔하죠. 조심하십시오.
응?
네.
근데 글씨체가
아이고.
네.
완벽한 증거 아닙니까? 네.
당연하죠.
저거는 어디 없애지도 못해요. 저거 가지고 필적 감정 한번 해보자니까?
네. 근데 뭐 필체도 잘 안
안 해도 될 것 같아.
근데 나는 아무리 안 해도
바뀌는데, 음.
똑같은 것 같은데? <laughs> 나는 아니 펜도 왜 같은 걸 썼어?
음. 같은 팬인 것 같아요.
일부러. <laughs> 저 펜을 들고 다니나 봐.
그런가?
이거 옛날에도 이천칠 년에도 지가 이렇게 쓰고,
저 펜 비싼 걸 거야.
음.
어.
알지?
어.
그거 내가 쓰는 거 비싼 거. 그거 가져와.
한정판 이런 거.
음.
당연하지. 거기 이름에
네.
뭐 일제 파이로트인가?
이름이 <laughs> 이름이 쓰여져 있을 거야. 내 이름 쓰여진 그 펜 있지? 그거 가져와.
음.
그래서 증거를 여러 군데 국제적으로 그 증거를 남기고 있다.
음.
그렇지.
예.
이제 저거는 압수수색도 못하고 없애지도 못해요.
어, 박제됐기 때문에.
음.
예.